네, 자, 밑이 삼이고 진수가 이십이에요. 이게 무리수지. 자, 요 아이의 정수 부분을 A라고 하자. 그리고 소수 부분을 B라고 하자. 자, 우리 중학교 때 이거하고 똑같습니다. 얘들아, 루트 삼의 정수 부분이 얼마야? 일이죠. 그럼 얘들아, 이 아이의 소수 부분은 얼만데? 어, 자기 자신에서 정수 부분 빼면 됐었죠. 요거하고 내용이 똑같습니다. 자, 얘도 결국 무리수거든요. 그럼 이 아이의 정수 부분을 찾으면 소수 부분은 자기 자신에서 정수 부분을 빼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뭐부터 찾아야 되느냐? 정수 부분을 먼저 반드시 찾아야 한다라는 거야. 그런데 우리는 어떤 사실을 알고 있냐면 봐봐 얘들아. 밑과 진수 같으면 일인 거 맞나요? 좋아요. 자, 그다음 또 어떤 사실을 알고 있느냐? 자, 로그 삼의 얘들아, 삼의 제곱 이거 얼마야? 자, 이죠? 어, 잘했어. 자, 로그 삼의 삼의 세제곱 얼마야? 삼이죠. 그러면 얘들아 봐봐. 이 값이 얼마예요? 구입니다. 맞니? 자, 얘는 로그 삼의 구를 얘기하죠. 자, 얘는 얼마야? 삼의 세제곱 얼마야? 이십칠이죠. 얘는요, 로그 삼의 이십칠을 얘기합니다. 자, 얘는요, 그대로 로그 삼의 삼을 얘기하는데, 자, 지금 진수를 보니까 삼, 구, 이십칠, 요 아이는 이십이죠. 그럼 뭐하고 뭐 사이야? 그쵸? 요 얘하고 얘 사이입니다. 다시 말하면 요 사이에 누가 들어가느냐? 로그 삼에 이십이 들어가더라라는 거죠. 그러면 얘들아, 얘는 뭐 어떤 값과 어떤 값 사이에 있단 소리야? 이하고 삼 사이에 있단 소리다 아이가. 그러면 이 값은요, 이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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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얘들아, 이거 무리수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입니다. 그래서 이 뒷부분은 몰라요. 그러나 정수 부분은 구할 수 있었죠. A 값이 뭐다? 이다라는 거야. 그럼 선생님, 선생님, 이 소수 부분은 어떻게 찾나요? 이 소수 부분 어떻게 찾을까요? 얘들아, 뭐만 빼면 되겠어? 이만 없으면 되잖아. 이만 없으면 나머지가 소수 부분 맞잖아. 그쵸? 그래서 이 B는 자기 자신에서요. 자, 자기 자신에서 자, 정수 부분 이를 빼면 된다라는 거죠. 됐니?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한번 봅시다. 자, 얘를 구하라고 했는데 하나하나 구해볼게요. 자, 이의 a제곱은 a 우리 찾았잖아. 이라고. 그럼 이의 제곱이니까 사가 되고요. 자, 이제 삼의 b제곱을 찾아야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그대로 집어넣어. 자, 우리 b값 구했으니까 로그 삼의 이십, 어, 마이너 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거는 지수 법칙에 의해서 자, 분리된단 말이야. 로그 삼의 자, 이십 곱하기 삼의 마이너 이 제곱 되잖아. 우리 밑이 같고 곱하기면 지수가 더하기 되니까. 맞습니까? 오케이, 좋았어. 그럼 얘는 얼마야? 구분의 일이고요.
자, 그럼 얘는 얼만데? 자리 바뀌어야지, 얘들아. 얘하고 얘 자리 바뀔 수 있죠. 요렇게 요렇게 자리 바꿔볼까요? 자, 자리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이십에, 그지? 로그 삼에 삼 맞니? 곱하기 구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얘는 얼마야? 일이죠. 일. 그래서 구분의 이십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마무리 해보자. 구에 음? 이의 a제곱 찾았니? 사라고 찾았죠. 자, 그리고 더하기 삼의 b제곱 여기 있습니다. 구분의 이십이죠. 더하기 구분의 이십. 자, 그럼 분배 법칙에서요. 자, 삼십육이죠. 분배 법칙 하면 이십. 정답은 오십육이 되겠습니다.